6.3 대선까지 49일이 남았습니다. 50일 남긴 어제 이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출마 선언을 했고, 어제 오늘 연달아 이어서 이 대선 행보와 관련해 가지고 많은 워딩들을 내놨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견제 관련된 이야기들 많이 나왔는데 그 부분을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전 대표가 이 첫 행보로서 AI 반도체 회사인 퓨리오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돼 있는 AI 지원책, 정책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봐야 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한 워딩들을 많이 내놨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준표 시장이 이제 어제 이제 출마 선언을 했고, 오늘은 또 이제 비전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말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선명하게 드러나 있는 이야기들을 이제 몇 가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전 시장이 출마 선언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이겁니다. 홍준표정권이냐, 이재명정권이냐, 양자 선택의 대선이다. 즉 이재명 전 대표가 지금 현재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로서 가장 선명하게 앞에 나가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후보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유력 주자로 4명이 지금 이제 달리고 있는데, 그 주자 중에 자신인 홍준표 후보 자체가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홍준표냐, 홍준표정권이냐, 이재명정권이냐, 양자택일을 하라라고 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프레임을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홍준표 전 시장이 가장 핵심적인 이제 자신만의 이제 정책적 키워드로 이 두 가지 단어가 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뭐냐면 제2공화국, 제7공화국, 선진 대국 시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1987년도에 헌법 개정한 이후에 제6공화국의 시대를 살고 있죠. 38년이 지나는 동안 헌법의 많은 부분에서 낡고 시대에 맞지 않는다라는 내용들이 요즘 많이 제기되고 있는데, 그래서 제7공화국의 시대를 열어야 되고, 이것은 곧 선진 대국 시대를 여는 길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홍준표 전 시장이 자신의 이 비전의 가장 핵심어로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지금 현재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법심판대에 세우는 부분들을 강렬하게 이제 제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격적인 요소죠. 그리고 이제 헌법 개정에 대한 내용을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제 지금 현재 5년 임기에 단임제죠. 그러니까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거를 책임적인 정치를 부활시키고, 그리고 이 이후에 정책된 부분에서 한 번만 끝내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미국과 같은 4년 중임제를 통해서 자신이 4년 동안에 대한 대통령으로서의 임기 기간 동안의 어떤 성과를 심판받는 그런 기회를 부여함으로써 그리고 5년에서 8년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기간 늘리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지속적이면서 일관되어 있는 정책을 펴나가는 부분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형이죠. 그래서 대통령 4년 중임제. 그와 함께 이제 이 미국 스타일의 국회 양원제도 이제 도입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단원제, 즉 지역에 있는 지역 중심의 국회의원과 그리고 비례대표를 통해 가지고 전체 300명 국회의원을 선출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상원과 하원, 역시 이것도 미국 제도입니다. 그래서 상원과 하원으로 나눠서 하원은 각 지역에 있는 대표들을 중심으로 하고 상원은 각 지역에 분할되어 있는 지역에 있는 동수로서 의원을 뽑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경기도에 10명, 10명, 아니 경기도에 2명, 아니면은 충청도에 2명, 영남에 2명, 또 이런 식으로 각 광역단체의 일정 정도로 나뉘어져 있는 지역을 동수의 인원으로 뽑아가지고 전체 국가적인 부분에서 비례적으로 균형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 전체의 국가가 도시나 광역단체가 합의를 통해 가지고 정책적인 부분이나 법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들을 한 번 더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국회 양원제가 지금 이제 도입을 해야 된다는 내용들을 계속 이제 주구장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헌법 개정과 관련돼 있는 움직임에서도 이 국회 양원제는 굉장히 대표적으로 지금 서 있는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용산에 있는 대통령 집무실을 청와대로 이제 복귀하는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김경수 도지사나 또는 이제 그 외에 이제 지금 현재 행정수도를 중점적으로 이제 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제 선포하고 있는 인물들은 바로 이제 지금 현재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에 있는 대통령 집무실을 지금 세종시 행정수도를 이제 완전 이전 행정수도를 완전하게 세종시로 만들자는 마음으로 저기 의도로 바로 대통령 집무실을 세종시로 옮겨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근데 홍준표 전 시장은 청와대를 세종시로 갖는 게 아니고 대통령 집무실을 바로 청와대 이전으로 이제 다시 복귀시켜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선명하게 주장하고 있는 게 바로 흉악범, 이 사형 선고를 받은 이제 흉악범들을 사형 집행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굉장히 선명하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의, 그러니까 피고인, 범죄자의 인권을 중요시할 게 아니고 피해자나 여러 가지 사회적 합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흉악범을 사형 집행을 통해서 사회 정의나 또 어떠한 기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명하게 그것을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를 조성해야 된다는 맥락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안보적 차원에서의 핵무기를 보유해야 된다. 핵은 핵으로밖에 막을 수 없다라고 정확하게 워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무기 보유하는 주장으로서 이 홍준표 시장이 선명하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 무엇보다 이 중에서 바로 홍준표정권이냐 이재명정권이냐 이제 국민들 앞에 선택을 양자택일을 하는 부분을 선명하게 드러냈다라는 부분이 이제 주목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이게 이제 어제 그 홍준표 시장이 왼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홍준표 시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하는 모습을 이제 이미지를 줬고, 같은 날 이제 이재명 전 대표는 AI 반도체 회사인 퓨리오라는 회사에 방문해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바로 지금 AI 반도체죠. 이걸 들고 이제 AI 시대를 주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이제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 관련돼 있는 내용을 페이스북에다가 내용을 정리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골자 부분만 제가 지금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AI 세계 3대 강국으로 우뚝 서도록 AI 투자를 100조 원 시대로 열겠고, 정부가 민간 투자의 마중물이 되어서 AI 관련 예산을 선진국을 넘어서는 수준까지 증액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I 핵심 자산인 GPU를 최소 5만 개 이상 확보해서 AI 전용 NPU 개발과 실증을 적극 지원해 기술 주권을 확보하겠다라는 내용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AI 인재 양성을 책임지겠다. 그래서 AI의 성패는 결국 인공지능을 설계하고 학습시키는 사람의 역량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AI를 위한 STEM, 그러니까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와 같은 교육을 강화시켜서 지역별 거점 대학마다 AI 단과대학을 설립하고 석박사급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잡는 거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제 AI 분야 우수 인재에 대해서는 병역특례 혜택도 주겠다. 그래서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AI의 핵심 인재 양성에 포커스를 잡겠다. 이런 내용들을 잡고 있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이재명 전 대표가 지금 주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AI 기본사회라는 이야기도 했는데, AI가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고 기술이 고도화되고 있으면 생산성이 높이고 그를 통해서 우리나 이 인간의 이 노동 시간은 줄어든다면 이제 워라밸이 이제 가능한 AI 시대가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런 시대가 열릴 때는 이 열린 시대를 이제 대비해서 AI 시대, AI 기술을 더 고도화시키는 것이 바로 인간이 더 안전한 삶, 또 행복한 삶, 또는 이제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는 길이다라고 이제 AI 기본 사회라는 단어를 계속 말을 하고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글의 CEO 선다 피차이의 말을 이제 인용합니다. 그래서 AI가 인류에게는 불이나 전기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거다. 결론은 AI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그래서 가장 이제 이재명 대표가 방점을 찍은 부분은 바로 이 AI 기술, 그리고 AI 3대 강국, 그리고 AI 인재 육성, 그를 통해서 AI 기본 사회를 우리 대한민국이 선도적으로 나아가는데 선명하게 가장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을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또 국민의힘 쪽에 또 유력 후보인 중에 하나인 안철수 의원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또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내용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의 AI 공약은 또 다른 K-엔비디아 시즌2다라는 인가요라는 어떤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런 <laughs> 얘기를 하죠. 이제 AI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이고 제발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이제 비판의 강도를 좀 높였죠. 그래서 이 지금 현재 한국형 챗GPT 전국민 무료 사용이라는 하는 어떤 그런 이재명 대표의 지금 K 이제 AI 기술 관련돼 있는 내용을 이제 안철수 이제 의원은 공공배달앱에 개발한 것과 비유를 하면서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기도 이제 이재명 전 대표가 경기도 도지사 할 때 만들었던 공공 앱도 지금 불편한 사용성과 낮은 경쟁력으로 찬밥 신세고 이용률이 덜하다. 이런 식의 접근을 통해 접근으로 지금 현재 AI 기술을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맥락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AI가 노동 시간을 AI를 통해서 노동 시간이 줄면 워라밸이 실현된다는 이재명 대표의 주장에 실속을 금할 수 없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AI는 기회이면서 동시에 위협이고 변화 그 자체다. 일자리를 새로 만들기도 하지만 일자리가 사라지기도 한다. 결국 AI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구조조정 개혁을 해야 되는데 사람과 같이 일을 하는 동반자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만 외치고 장밋빛 미래만 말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본질적인 부분을 제대로 된 AI 시대를 가는 고 맞이하고 경쟁력을 갖추는 시대를 맞이해야 된다는 맥락인데, AI 전용 NPU 개발과 실증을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의 주장에 만약 그렇다면 정작 칩 개발에 꼭 필요한 52시간 노동시간 특례는 왜 반대하느냐, 개발하고 싶어도 못하게 해놓고 어떻게 기술 개발을 지원하겠냐는 이런 내용들을 하면서 이제 안철수 의원은 지금 이재명 전 대표가 바로 이 부분, 그러니까 AI와 관련돼 있는 기술은 중요하게 하긴 하지만 그 개발을 위해서 필요한 노동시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특례를 왜 여긴 적용하지 않느냐. 이게 기술 경쟁에 있어서 지원이 아니라 오히려 도태하는 부분을 지금 방조하고 있는 거 아니냐, 방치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AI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어떤 이런 정책 주장을 선언을 이재명 안철수 이제 의원은 현실적이지 않고 또 부분에 대해서 주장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 흐름의 맥락을 현실적으로 파악을 해서 제기를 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토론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딱 이것만 보더라도 앞으로 이제 대선이 이제 진행되면서 유력 주자들끼리 이제 토론을 할 때 이 얘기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안철수 의원이 국민의힘의 이제 대권주가 될지 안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만약에 된다고 하면 바로 이 AI 관련돼 있는 이런 맥락의 이야기를 이재명 전 대표에게 문제 제기를 하는 모습들이 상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아까 이제 얘기한 홍준표 전 시장, 이재명 전 대표, 그리고 안철수 의원 이 세 명의 이 각각의 이야기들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세 명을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이제 압축해 보면 이재명 대표라는 강력한 대권 주자를 견제하기 위해서 홍준표 전 시장과 안철수 의원이 본격적으로 이제 이재명 전 대표로 공격함으로써 자신의 선명성과 그리고 자신의 어떠한 대립각을 세움으로써 자신의 지지층이나 유권자들에게 자신의 존재감 또는 차별성 그리고 컨텐츠의 어떤 현실성 이런 것들을 선명하게 보임으로써 내가 더 대통령에 맞다, 적합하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주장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이젠 시작입니다. 이제 49일 남았지만 아직 각 정당마다 경선을 아직 거치지도 않았고 경선을 거친 이후에 본격적인 이제 토론이 이어질 것이고 볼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해서 단계별로 이제 보다 더 구체적으로 되게 되는데 앞으로 이제 이 펼쳐지는 이런 경쟁과 주장, 비판과 토론과 반박 이런 걸 통해서 리더들의 생각과 그들의 논리성, 그들의 의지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홍준표, 이재명, 안철수 지금 예비후보로 부르겠습니다. 이 세 명이 보여준 워딩을 통해서 이들의 어떠한 이 개성 그리고 성격, 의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로 이런 하나하나를 통해서 각 리더들의 캐릭터들을 보는 것, 그리고 그들의 능력치를 추측하는 것, 그리고 향후 그들이 만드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무엇인지, 그걸 통해서 유권자로서 투표행위, 이 선거를 통해서 이 투표행위를 할 때 어떤 결과치로 이어질지 우리는 이 부분을 주목을 해야 되고 그것을 잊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난 이후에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했을 때 그들이 주장했던 공약을 내세웠던 이야기들을 지키는지, 그 맥락을 어떻게 현실화시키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대선이 49일 남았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간 동안 핵심 플레이어들이 어떤 이야기와 어떠한 스토리텔링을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